엄마,
예요.
이거 생방송하는 거 맞아?
예.
오늘 여러분한테 알려준 거는 로블록스에서 옛날 슬라임 만들기 했죠?
음. 네.
오늘 로블록스를 할 겁니다.
아, 몰랐어요.
오늘 엄마, 옛날에 엄마가 그 핫도그 장사는 팔십 원짜리 같은 그거고,
네. 예. 네.
제가 갖고 싶었던, 갖고 싶었던 거는 이, 그, 그걸 샀어요.
네.
뭔데요? 그거 뭔지 알아요? 바로 택시 삼, 백, 백삼천오백 원이요.
모르겠어요. 뭐 사는 거예요.
네, 로블록스요.
<gasps> 비싼 거예요.
진짜 비싸요. 여러분은 이것도 돈 내지 마세요. 그거는 차는 많잖아요. 와!
음.
어떤 사람은 그냥 이빨 그냥 빼던데. 실로 못 가서.
음. 누가 답을 하셨어요.
음, 음,
애기가 귀엽네요 하시네요.
음.
감사합니다.
음. 와, 나 일 학년인데. 애기 아니고.
애기 아니랍니다. <laughs> 학생이랍니다.
그냥 학생인데. 아! 뒤집었다. <laughs> 뒤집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다리를 로블록스에 다리 건널 때 큰 차는 이게 다, 다 넘어지고 작은 차는 조금 넘어지고.
네. 네. 음. 아빠가 많이 보고 싶지야.
네. 지금 바퀴가 껐어요.
아빠, 음, 아빠 일하는 너무 힘드신 것 같은데 잘 재우가 시간 나면 전화해 주세요.
네. 지금 바퀴가
아빠 사랑해라고 한번 해주세요.
붕붕.
음, 아빠 사랑해. 자, 이거 보고 아빠 사랑해요.
다 사랑해요.
음, 항상 조심하세요 해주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부끄러워.
빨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건 뭐 하는 건데? 이건 뭔데?
대박.
이건 뭐 하는 건데?
어, 엄마는 할 수 있어? 이거? 대박.
음,
두두 대박.
음.
그래서 똥 이렇게.
그건 뭐 하는데요?
그래서 이걸로 여우 창문 만들 수 있어.
여우창을 만들어요?
여우 창문 만들면 귀, 여우 창문 만들면은 귀신 나타나거든요.
영어 창문? 예. 아, 어, 그런 거 먹으면 안 돼요.
붕, 붕, 따! 응? 왜 안 가지? 바퀴가 한 개 꼈다.
음, 로블록스에 재우 혼자만 놀고 있어요.
네.
음.
지금, 으!
아이고, 차 뒤집어졌네요.
나 저기 계속 떠다니고 있다.
음. 친구도 많이 사귀었어요.
네.
로블록스에서.
네. 친구, 칠, 어, 칠백만, 칠, 어, 칠십 모았어요.
음.
많이 모았죠?
칠십 명이나 모았어요. 또 차 떨어졌는데요.
네. 차가 둥실둥실 떠다닌다.
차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붕붕붕붕붕붕.
안 올라간대요.
저 이 차도 있어요.
음, 부자네요.
잘 봐요.
음,
둥둥둥둥. 이거는 거품차예요. 거품차.
거품차.
네.
음, 돈이 많은가 봐요.
이거 어디서 샀어요?
어디서 샀는데요?
이거 공짜로요.
공짜로 샀다고요?
네.
아,
바로 여, 이걸 눌러서 별표 눌러가지고 여기에서 여기에 이 돈을 많이 모아서 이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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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샀어요.
예. 아, 참, 능력자네요.
네. 음. 여기는 큰 차. 뭐야? 바퀴 꼈다.
큰 차도 있어요.
네, 큰 검은 차는 작은 차고요.
예.
노란 차, 노란 택시는 큰 차예요.
아, 그것도 돈 주고 사셨겠네요.
네.
많이 줬어.
아빠가 도와줬어요.
아빠가 도와줬어요.
네.
아, 아빠가 그래서 멋있네요.
오늘 아빠가 이것도 사준다고 했어요. 잘 봐요. 여기서, 여기서 어디로 갔더라?
네.
그래서 이거 사준대요. 뭐, 뭔, 뭔지 알아요? 뭔지 모르죠?
예.
그래서 이거, 이거 샀는데요. 뭔지 알아요?
모르겠어요.
생선, 이거요.
아, 예,
이거, 이거 사면은, 그, 금펭귄 살 수 있어요.
예. 금펭귄은 얼만데요?
한 사십오 로벅스 같은, 백, 백 로벅스 되던데.
어, 백록복수예요.
네.
어휴, 돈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어, 네, 근데, 잘, 여기에서 아이스크림 가게 가서 여기 펭귄들 있죠?
네.
여기에서 금펭귄도 있을 거예요.
금펭귄도 사야 돼요?
저기 봐요.
있어요.
여기. <laughs> 여기 있잖아요.
네. 어,
이걸로, 이걸로 먹이는 거예요.
어, 금펭귄 밥 먹어요?
이거. 네. <laughs>
화장실도 가요?
화장실 못 가죠.
어, 못 가요.
네.
음,
여기에서 실 그냥
음, 응가도 해요.
인간은? 인간은 그렇게 해요.
어,
앉아서 그냥 붕 서서 하늘까지 날아가요. 네.
정말요. 아,
뭐야! 나 꼈다.
오늘 학교 생활 어땠어요?
좋았는데 여기 꼈어요.
맞아요. 오늘 영어 학원 생활 어땠어요?
여기 꼈다.
제일 재밌었어요?
네.
피아노 학원이요?
피아노 학원도, 피아노 학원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음, 참 긍정적이네요.
여기 갇혀서 어떡해.
이제 또 내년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여러분, 빠빠이.
확인.
확인.